안녕하세요. 김현우의 축구 이야기입니다. 이번에 준비한 경기 분석은 EPL 십구 라운드 첼시와 맨시티 경기로 준비했습니다. 이 두 팀은 최근 두 경기 만나서 맨시티가 이 승을 거둔 상황인데요. 리그 경기로 준비한 이유는 과르디올라 감독이 꽤 재밌는 전술을 실험 삼아 가지고 왔기 때문입니다. 워낙 펩 감독이 다양한 전술 실험을 하기도 하지만 꽤 흥미롭고 재밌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 경기로 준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분석은 펩이 준비한 전술은 무엇이고 첼시가 맨시티의 수비 약점에 대해 공략해볼 포인트는 어떤 것이었는지 짚어보려고 합니다. 맨시티의 선발 포메이션을 보면 이번에는 사 삼 삼이 아니라 조금 특이하게 삼 이 사 일 형태로 준비했습니다. 라인업만 봤을 때는 사 삼 삼으로 운영될 것처럼 보이지만 아케와 스톤스, 워커가 후방에서 백 쓰리로 위치하고 그 앞에 로드리와 베르나르드 실바가 투볼란치로 위치했는데요. 양쪽 측면에는 포든과 칸셀로가 높게 전진한 채로 삼 이 사 일 형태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렇게 맨시티가 후방에서 위치를 잡을 때 노렸던 포인트는 지속적으로 첼시 수비수들을 진영에서 나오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 경기에서 중요하게 봐야 했던 지역은 포든과 칸셀로가 위치한 지역인데요. 지속적으로 귄도안과 더브라이너가 이선 하프 스페이스 양쪽에 위치할 때 양쪽에 있는 아케와 워커가 볼을 소유하고 전진하거나 더브라이너나 귄도안이 내려와서 받아주는 움직임이 많았습니다. 이런 움직임을 보인 이유는 첼시의 사 삼 삼 밀집 수비 형태를 깨기 위함인데요. 첼시는 사 이 삼 일 내지 사 삼 삼 수비 형태에서 중앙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두는 형태를 보이면서 맨시티의 양쪽 스토퍼 역할 선수들이 전진할 때 윙어들이 스토퍼의 전진을 견제했습니다. 첼시가 중앙으로 밀집되었을 때 워커가 전진하고 넓게 위치한 칸셀로나 포든에게 내주면 상대 풀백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나오게 되면 펩이 본래 생각한 움직임의 합은 사이 공간을 더브라이너가 공략해서 안으로 cutback해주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코바치치나 자카리아는 귄도안이나 더브라이너를 따라다닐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한쪽으로 끌려 나오게 만들면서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는 루트를 만드는 걸 생각한 것인데요. 이 과정에서 로드리를 기점으로 좌우로 넓게 볼이 공급되고 칸셀로가 넓게 위치하고 더브라이너가 사이 공간으로 침투하지만 코바치치가 일 대일로 견제하면서 루트를 잘 차단했기 때문에 맨시티의 공격 흐름을 막을 수 있었고, 첼시 입장에서는 자카리아와 코바치치가 사이로 빠지는 선수를 얼마나 타이트하게 압박하거나 패스 루트를 방해할 수 있느냐가 관전 포인트였습니다. 다만 맨시티가 안으로 볼을 넣어줄 때 마무리해줄 수 있는 홀란드와 귄도안, 포든은 한 곳으로 지속적으로 쏠려있는 경우가 많아서 맨시티의 패턴이 꽤 단조로웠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해 귄도안이나 홀란드가 이런 공간에 위치해서 도와줄 필요도 있지만 페널티 박스의 숫자가 염려되어서 잘 나오지 못한 점도 있고 맨시티가 준비한 움직임이 전반전에는 자주 나오지 못한 점도 있습니다. 칸셀로가 넓게 위치하고 내려오면서 볼을 받을 때 한두 발자국은 안으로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가운데 위치할 수 있게 되는데요. 이때 더브라이너는 바깥쪽으로 이동하면서 베르나르드 실바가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할 수 있게 되는 움직임이었습니다. 칸셀루가 넓게 위치하다가 들어왔을 때 왼발로 띄워주거나 찔러줄 수 있으면 좋지만 첼시가 타이트하게 측면에서 수비 압박을 잘한 점도 있었기 때문에 워커가 전진하되 앞쪽에 대한 시야를 이미 확보한 채로 전진 패스를 해줄 필요도 있었습니다. 특히 칸셀루가 좁히면서 더브라위너가 같이 내려오거나 측면으로 이동할 때 하프 스페이스 공간은 시야에서 벗어나기도 하고 홀란드를 쿨리발리와 티아고 실바가 이번 경기에서 가운데에서 계속 신경을 썼기 때문에 쉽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반전에 칸셀로와 더브라이너가 넓게 위치하고 사이 공간을 잘라도 베르나르드 실바가 볼을 공급하고 앞으로 온다 해도 들어가는 타이밍이 늦기 때문에 워커와 베르나르드 실바가 같이 간격을 좁혀서 측면 빌드업에 관여할 필요가 있었다고 생각됩니다. 앞서 말한 부분들을 사진으로 보면 로드리가 전진하고 베르나르드 실바가 투볼란치로 위치할 때 지금은 풀리식이 잠깐 부상으로 열한 명이 다 못 채워진 상황에서 넓게 볼을 연결해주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칸셀루가 빠지고 있는 더브라이너에게 주기도 하는데 칸셀루의 킥이나 터치도 투박하기도 했지만 맨시티는 기본적으로 좌측에 있다가 우측으로 들어와서 공격을 마무리하는 전개 방식이었기 때문에 좌측으로 뭉쳐 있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했듯 이런 하프 스페이스 공간을 또 다르게 활용할 후방에 위치한 선수는 없었기 때문에 다소 밋밋한 공격 패턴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반대로 펩의 의도대로 잘 나온 공격 패턴은 이런 장면인데 로드리와 실바가 어느 정도 전진하고 칸셀로가 넓게 위치했을 때 더브라이너가 측면으로 나오려 하고 사이 공간으로 실바에게 들어갔을 때 완전히 오픈된 찬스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 패턴의 핵심은 칸셀로와 더브라이너가 첼시의 시야를 뺏어오고 실바가 하프 스페이스에 침투하면서 삼각형 형태가 일반 삼각형에서 역삼각형 형태로 포지셔닝이 변화되면서 공격 전개에 있어 최적의 형태를 만들려고 한 것입니다. 측면에서 만든 패턴 외에도 보였던 맨시티의 공격 패턴은 로드리를 활용한 패턴이었습니다. 삼 이 사 일 형태로 위치하고 첼시가 사 삼 삼 수비 형태를 가져갈 때 첼시는 오바메양과 풀리식이 좌우에 위치하는 아케와 워커를 견제하고 하베르츠는 베르나르드 실바를 견제하는 형태였는데요. 코바치치와 지예시는 더브라이너와 귄도안을 견제하기 때문에 자카리아는 수비라인 앞 공간에 위치하다가 전진해서 로드리를 견제해야 했습니다. 첼시의 의도는 가운데 공간을 내주더라도 맨시티의 가운데 간격보다 좁게 형성시켜 타이트하게 붙어서 뺏어내는 걸 노린 셈이었습니다. 다만 자카리아가 전진하는 타이밍을 놓치거나 애매하게 위치할 때 홀란드나 귄도안이 내려와서 짧게 풀어주고 첼시 골대를 등지고 있던 로드리나 베르나르드 실바가 몸을 앞으로 열 수 있게 만들면 탄력을 받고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더브라이너와 귄도안은 간격을 좁혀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렇게 좁혔을 경우 이선에서 받고 돌았을 때 가운데 있는 홀란드를 센터백 두 명에서 타이트하게 압박하지만 방향을 잡고 돌아가기 때문에 사이 공간을 쉽게 노릴 수도 있었습니다. 이런 장면을 몇 차례 나오지 않았지만 첼시가 포백 구성할 때 두 센터백은 좁히고 두 풀백은 윙어를 견제하기 때문에 홀란드가 사이 공간을 굉장히 잘 공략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이제 맨시티의 수비 상황을 보면 사 사 이 내지 사 이 삼 일 형태를 보였습니다. 홀란드와 더브라이너가 투톱을 위치하고 센터백과 키퍼를 압박하기 시작하면서 한 곳으로 몰기 시작했는데요. 윙어는 풀백을 견제하고 베르나르드 실바와 귄도안이 첼시의 두 미드필더를 같이 견제하고 반대편 윙어도 좁히면서 미드필더를 압박하는 형식이었는데요. 이렇게 되면서 첼시의 풀백들은 측면에서 볼을 받을 때 내려와서 받고 윙어가 안으로 좁혀서 받거나 측면으로 와서 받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렇게 내려와서 받게 되면 맨시티를 앞으로 끌고 나오게 만들면서 사이드 쪽에는 공간을 발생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후 앞으로 풀어주고 포워드와 세컨드 스트라이커의 포지셔닝 위치에 차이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가기 더 용이했습니다. 그리고 후반전부터는 방금 말한 대로 첼시가 기회를 잘 잡았기 때문인지 첼시를 측면에서 압박할 때 투톱 중 한 명은 지속적으로 센터백도 압박하지만 코바치치도 같이 압박할 수 있게 만들고 미드필더들은 수비라인 앞에 지키게 만들었는데요. 수비수들 간의 간격의 거리가 멀어지고 미드필더가 충분히 볼을 소유할 수 있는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측면에서 가운데로 풀어줄 필요도 있었습니다. 첼시가 풀어볼 수 있는 상황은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더브라이너가 센터백을 압박하고 있으면서 몰아갈 때 실바도 풀백한테 붙으면서 코바치치는 어느 정도 공간이 생길 수 있는 상황인데요. 첼시가 측면으로 풀기 때문에 가운데서 명확하게 풀지 못했지만 이런 가운데 공간을 활용해볼 필요는 분명 있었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경기에 대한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